안녕하세요.
여수, 여수.
안녕하세요. 우리는 이제 여수로
여수 말고 일단 보성 녹차밭부터 구경하고 그 다음에 순천 갔다가 여수로 갈 거야.
무슨
여기가 그린 티가 되게 유명한 도시야.
그린티.
지금, 지금 우리가 가는 곳도 그린 티 만드는 곳 보러 가는 거야.
나 그 사진들 봤어. 이렇게 생긴 모양의 죽 죽친.
어어어 맞아 맞아. 어, 거기 가는 거야 지금. 도착했어요. 가자.
갑시다, 녹차.
이렇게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있을 거야, 녹차밭.
응. 예쁘다, 여기 쳐요.
그치. 이렇게.
여기 뭐 있어도 녹차로 만들네.
<laughs> 다 녹차야, 다 녹차. 가봐.
미끄럽고 조심해.
어, 여기 봐봐. 이게 다 녹차밭이야.
오, 예쁘다. 어, 예쁘네.
예쁘지?
어. 이렇게 아래로 들어갈 수 있어?
엄마 들어갈 수 있는데 몇 군데 있을걸?
예쁘다. 내 눈이 못 가요.
선글라스 갖고 올걸.
괜찮아.
사진, 사진 빨리 찍자. 벌벌 오기 전에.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하나 더.
하나 더? 힘들다며 방금.
비, 비 맞기 전에.
됐어. 도망가자.
거기 진짜 많았어, 아래.
응, 음, 그쪽 진짜 깜짝 놀랐어, 나도.
눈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
아, 기분 탓이야.
아, 너무 간지럽다.
아니, 벌이 등에 들어가면 아프지? <laughs> 간지러워.
왜?
음, <laughs> 조심.
내 귀랑 안 맞아, 여기.
생각보다 넓구나. 난 맨날 저기만 보고 갔었거든. 아까 거기.
오빠, 여기 뭐 있어?
뭐?
여기.
음, 안 속지롱. <laughs>
아, 싫어.
여기 가보면 자기 좀 신기할 수도 있어.
여기
진짜 완전 옛날 한국 스타일 집들이 있어서 진짜 완전 옛날.
주변도 사실 신기해. 완전 시골 처음 오잖아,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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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번 구경하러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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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도 신기해.
어, 저 돌 아니야, 나무, 나무.
나무야?
음, 저게 뭐냐면 장승이라는 거야.
무슨 치?
장승이라는 건데 저게 원래 마을 들어가는 데 있잖아. 거기 앞에다 세워놔.
아, 무, 무섭게 만들려고?
그래서 나쁜, 어, 나쁜 거 못 들어오지 말라고.
아,
귀신 같은 것들 들어오지 말라고.
진짜 얼굴 보면 무섭게 생겨. 나 어렸을 때 이런 캐릭터 있었어.
음,
키가 엄청 크고 머리 딱 이렇게 생긴.
음,
어, 어렸을 땐 제일 무서운 사람 얼굴 이거였어. 떨어져 진짜 궁금해.
음. 재밌어 보이지? 약간 재미없어 보이더니.
어, <laughs> 기대했어 좀.
그, 가보자.
가봅시다.
신기하지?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 이런 집에 살았다 그랬어.
어, 이렇게?
어, 큰 집이, 그러니까 할머니네 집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제 나라에서 너무 오래된 집 같잖아.
응.
그래서 나 옛날에 나라에서 돈 좀 이렇게 막 바꾸는 그런 걸 했었거든.
응.
그러면서 바꿨던 거야.
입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마늘
<laughs>
힘드네.
아니, 그거 힘들다 그러면 어떡해.
아니, 작은 걸로 해. <laughs> 예쁘다. 여기 감 있어.
아니, 간 보지 마.
빨리 밀어서 먹자.
아, 진짜 꽃감이 미쳐가지고 진짜.
여보, 어디 집 봐도 감 키워.
응? 응. 아니, 간밖에 안 보여?
난 보여.
아니, 딴 걸 봐야지, 간 보고.
맛있다. 맛있다. 오빠, 앞으로 나한테 감 너무 기부 주세요. <laughs> 나 감 먹고 싶어.
알겠어. 아, 진짜. 아무튼 이제 이제 나 어디 간다 그랬지?
갈매기 보러.
아니, 칼대 보러. 칼매기가 아니라.
갈대 보러 가.
아, 여기 어디라고?
갈대.
순천만. 지금 우리가 여기인데 이만큼이거든. <laughs> 엄청 커.
너무 크네.
여기 터키 정원 있을걸?
저기 좀?
터키.
있어?
아, 있네. 튀르키예 정원. 십육 번.
아, 여기.
이름 바꿔서 바꿨나봐. 이렇게 튀르키예로.
뭐 있어, 거기로?
튀르키예 스타일로 꾸며놨대.
응?
튀르키예 스타일로 꾸며놨대.
아,
한번 가보자.
뭐야? 저기 사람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갑자기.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저기 튀르키예 어때, 어때?
오빠, 형제 나라야. 이거 같아.
역시 형제 나라야, 형제 나라. 여기 갤러리도 있어, 갤러리.
한국 갈레리, 갈레리도 있어. 우리 친이도 있어, 여기.
아, 그러네. 전문가 출동.
마음에 들었어. 터키, 터키 여자 마음 받아서, 받았어. 어, 터키 간다는 느낌 지금, 진짜로. 우리 추억 있었어.
음.
그 탁시 피니클러.
어, 맞아.
우리 어떤 시샤?
응.
<laughs> 이거 터키 터키 못 찾겠지.
그지.
음, 엑스포. 그 안탈리아에 있는가 봐.
어, 안탈리아 이런 게 있구나. 어,
안탈리아에서 한 공원 있네.
어.
우리 체시메.
어.
이거 체시메. 이거는 터키에서 사람들이 예를 들면 내 아는 사람이나 아니면 내 나의 친한 사람이 돌아가셨어?
음,
그러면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음,
그 사람 물 마실 때마다 기도하려고 만든 거예요.
음, 그런 거구나.
그런 느낌으로.
난 저 모스크에 있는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모스크에 있는 것도 그건 느낌으로 만들어. 물 마시면서 기도해 주세요.
음, 음, 음,
공짜이잖아, 거기에서. 무료로 주는 물이니까 그래요.
음, 그런 거구나.
어, 어느 것도 위해서 이름 쓰잖아.
처음 알았어, 나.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면서 마시세요.
그거.
그런 느낌이야.
아,
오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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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아, 괜찮아. 신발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지.
신발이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
아, 신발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지.
나 걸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걸었는데, 너 걸을 때도 이렇게 걸었는데 지금 이렇게 돼.
<laughs> 이제 구경 여기는 거의 다 한 것 같고, 갈 때 보러 가야지.
갈매기.
아, 갈매기 말고 갈 때.
<laughs> 나 진짜 갈대라고 알고 있는데 갈매기라고 하고 싶어 마음이. 또 잘 어울려.
짱구 화이팅.
뭐가 짱구예요?
우리 짱구.
난 짱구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내 말투가 <laughs> 짱구 닮아?
응. 새소리 들리지?
몽키 소리 같던데 새 소리보다는.
여기가 그 시즌마다 왔다 갔다 하는 새들 많이 있는 데라서 그래.
응. 어떤 새들인지 궁금해.
다 가면 보일걸?
볼 수 있어?
아마도?
날리카? 와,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다. 여보 여기 와 여기.
신기해.
음. 아, 완전 오래돼 있어.
음. 저기 내셔널 지오그래피야?
응. 나 어렸을 때 많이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는 거 너무 신기해. 앞으로 아프리카, 아, 어, 아프리카도 가고 사파리 하야, 해야 하는 것 같다, 오빠.
가자고?
우리.
에, 에버랜드 가서 사파리 하면 안 될까?
그거는 개들이 봤어?
그래, 조금만.
내 간- 지난번 한국에서 말했잖아.
어,
개들이 혹시나 이렇게 한다고.
어, 어, 여기 crab 있다.
어, 여기도 있어. 그러니까 혹시나 거기에도 큰 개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들어간다고.
아, 아, 아니야. 그 애기들이 한 거야.
갑자기 우리 앞에.
아니야, 애기들이 한 거야.
누구도 몰라. 갑자기 우리 앞에 나올 수 있었어.
아니야.
그래, 왜 이렇게 무서워요, 근데?
잡을 수 있잖아. 한번 잡으면 다시.
그것 때문에?
어.
오늘 물고기는 안 보이네. 너무 추워서 그런가?
여기, 여기 살 수 있어?
물고기 조그만한 애 있어. 짱뚱어인가 망둥어인가 있거든? 요만해, 요만하네.
수영할 수도 없는데?
걔네는 밖에서 이런 데서 뛰어다녀. 이렇게 펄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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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아니, 사진 찍고 싶다며. 신발 벌어지자마자 바로 나오고 뭐야.
아니, 신발 사진은 한 번 찍고 그렇게 올리는 거잖아. 신발 항상 입으니까 좀 하지. 아까도 아까 했잖아. <laughs>
그냥 미쳐 내가.
미안해요.
어, 자기 여긴 깨끗한 거 같은데? 여긴 깨끗하다. 여기로 가자.
아, 이렇게 예쁘게 나온다.
아, <laughs> 다음에 더 예쁠 때 또 오자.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어쩔 수가 없네.
오늘 이런 상태로 오니까 좀 슬퍼.
괜찮아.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뭐.
다행히 비가 안 올 때 왔어, 봤어, 봤어 여기를.
이제 그럼 여수로 가볼까요?
여수로 갑시다.
응, 갑시다. 일단 호텔 체크인부터 하자.
갑자기. 응, 좀 쉬다가 나가지. 여수 밤마다 보려고?
어, 이제 호텔 도착. 여기 괜찮은데?
괜찮아. 아, 바로 나왔어.
응.
여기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렇지. 나 깜짝 놀랐어. 음, 이거 바다야 바로 앞에.
어,
음, 지금 보이려나? 이렇게 이렇게 보다. 안 보인다. <laughs> 어, 반짝반짝반짝반짝.
완전 바다 걷는 거야. 여기 있다.
음, 좋아, 좋아.
좋았어.
팔십오.